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들, 민트입니다. 이번주 돌변 내로봇을 스투코프로 해보도록 하죠. 우리의 군주 위신이고요. 마임은 요렇게 들었습니다. 자, 시작해봅시다. 돌연변이는 폭탄 로봇, 처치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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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로봇.
아니시죠?
이번 주 돌변 같은 경우는 이제 처치 로봇을 막으면은 된다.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다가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아침에 정신줄 찾고 있는 게 쉽진 않아서요.
폭탄 로봇 같은 경우는 뭐 극성보다 약간 아래라고 보기 때문에 처치 로봇만 안전빵으로 없앨 수 있는 사령관이면은 오케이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헛개 절 좀 도와주십시오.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그러면 뭐다? 스투코프랑 자가라다.
필요해.
자, 첫 공세 오는데
광물이 부족해.
개인적으로는 스카이 테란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해방선 나오는 놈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은근 귀찮거든 그거. 아, 선동되네요. 아, 손쉬운 승리가 예상됩니다. 솔직히 우리 이 조합으로 지면은 6846 어디 게임하다 말고 게임하다 말고 가서 어디 가서 놀다 온 겁니다. 안전방. 이제 무리의 군주 영상을 처음 찍는데 무리의 군주가 어떤 점이 좋냐? 당연히 물량이다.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물량형 그 미신인데 물량을 안 가고 그냥 메카닉을 가도 되는 그런 범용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페널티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3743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고로보다 탱크 쓰면 오케이다.
광물이 부족해.
아포칼 남아도는데 한번 씁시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귀신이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5817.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이거 참고로 실 잘못 누르면은 빨라져요 이거.
지금 좀 거부하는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미리 터트리면은 그 고통받을 일이 줄어듭니다. 오타를 쳤을 때는 빨리 가서 막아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좀 앞으로 갑시다.
어쩔 그건
그리고 앞으로 가서 벙커 하나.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기 먹이는 뭐 자가라 자가라 있으니까 뭐 사실 자가라까지 필요가 없는데 원래 스투코프 있으면은 혼자 먹이 다 주거든요.
가서 도와줘.
근데 뭐 안전빵이지. 자, 지상은 탱크로 쳐죽이면 되겠습니다.
시야 안 보인다. 4428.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합니다.
이런 돌변 같은 경우는 이제 빨리 밀면은 아와랑 다름없죠.
지도 모릅니다. 정말 그렇지. 믿어지십니까?
지금 하는 위치는 이제 벙커에서 생산량이 증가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포칼? 아포칼. 물량이 많이 나온다 이거야. 대신에 벙커 안에 그 유닛들이 합성을 못해요. 그러니까 벙커가 벙커가 아니라 그냥 생산 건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원래 생산 건물이었잖아. <laughs> 아, 왜 계속 일로 와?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5791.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그만 와 이것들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둘 중 한 명한테 저 처치 로봇의 번호가 보이고 다른 한 명은 그걸 넣어야 돼요.
군주를 더 만들어.
한마디로 효율이 중요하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자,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689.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거짓말 맞아 올려주고요. 아, 뭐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
벙커 짓고 있던 거 어디 갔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응? 뭔 일이지?
가서 도와줘.
내 벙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왼쪽은 자갈한테 맡기고 저는 올라갑시다.
딱 하나지요? <laughs> 간헐천!
거절. 그건 안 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전빵을 취하기 위하여. 안돼! 감시건주 죽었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로봇 떠납니다.
자, 봅시다. 4579.
언제 저렇게 잘하는지.
왼쪽 떨어주고요.
아빠가
여기다 박으면은 지나가는 거 다 때릴 수 있습니다.
이건 뭐죠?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사거리의 힘이다. 공업. 무기고에서 업그레이드요? 이미 다 찍었어요, 찍을 거.
광물이 부족해.
아포카를 비상용으로 둘까 말까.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하나니 무한이다 이거야.
우리 트래퍼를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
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76677. 이쪽은 1713. 왼쪽은 수비 되니까 내비두고, 왼쪽에 도시락 한번.
우리 병력이 공격을
탱크 충원해주고요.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저한테 저는 아직 필요합니다.
왼쪽 됐고 위쪽 됐고 탱크 충원.
제 실험이 필요합니다.
벙커를 그렇게 많이 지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탱크랑 적당히 섞었으면 됩니다. 근데 이런 돌변 같은 경우는 이제 적 기지에서 소환되기 때문에 적 기지 다 밀면은 아어다. 8534
적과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
6423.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잠깐 잘못 친 것 같은데? 8 8 4 2 3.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스투코프가 좋은 게 죽어봤자 그냥 공짜로 나오는 애들 죽는 거라서 뭐 손해볼 것도 없고.
필요하실 거라면
5875 5875 7338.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
얼리 쉣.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동맹이 교전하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니다, 먹이질러 감염체 쿨타임까지 찍었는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별로 나한테 붙을 일이 없어서 먹이를 안 주고 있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니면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앞으로 이동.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4983.
그렇지. 제 계산대로면 저 벨시르 원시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탱크 반절만 보냅시다.
간헐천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전지전능한 헬싱님이 예언하신 대로 준비하십시오. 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네요.
4852.
어디에서 온 건지.
어휴, yes! 아프잖아, 나쁜 놈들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광물이 더 필요해.
9743.
동맹이 전투 중.
적베이스 깨버립시다.
교전 중. APM을 올릴 시간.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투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4371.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저기는 지상 오면은 뭐다? 탱크를 못 이긴다.
과학의 눈꽃만큼도 없는 녀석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탱크비가 쏟아져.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상상상 절대 못 이깁니다. 1437. 내거 어딨냐? 7367. 9763. 2358. 응, 들어와. 죽으러 들어와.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 36이다. Sorry sorry.
이라디엔 제치통이 가득 찼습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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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laughs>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Sorry sorry. 295.
APM
헷갈리게 생겼잖아. 1397. 아래는 아무것도 못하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탱크들을 보내가지고 슬슬 끝냅시다.
공격받고 있어.
3816. 폭탄 때문에 잘 안 보여, 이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여러분, 끝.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이러면은 뭐다? 그냥 아어다. 자, 여기다가 벙커 4대만 박아주자.
화염차가 방해를 받았어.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 갖고 왔습니다.
이러면은 게임이 끝났습니다.
저한텐 좋은 소식이죠.
뭐 어려울 거 없쥬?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건설 그건 안 돼.
아, 다 절로 좀 가, 얘들아. 만약을 위한 2차 방어. 야근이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몬을 빨리 밀면은 로봇이 안 나오니까 편한데 빨리 밀기 힘들걸? 완전 엘리 시키는 게 한 20분은 걸려요. 이러면은 게임은 끝이 났습니다. 이게 스투코프가 지상한정 무적이라서 요거는 뚫을 수가 없다. 뚫으면 아몬이 시트키킨 거임.
로봇 나가신다!
로봇 나가신다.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열심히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요 해병의 산을 뚫고 오면은 뭐다?
전사들이 적과
그때부터 2페이지 탱크가 있다. 스투코프 하면은 엔간한 상황에서는 그냥 깰 듯?
아버지 화이팅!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여기는 공사 한 번도 안 나오냐 왜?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laughs> 탱크가 굶주렸다. 아, 탱크가 굶주렸어. 안돼 얘들아, 탱크까지 뚫어줘 제발. 화이팅! 너희는 할 수 있는 아이란 걸 믿어. 너희는 할 수 있는 아이란 걸 믿어. 아버지 화이팅! 탱크를 좀 땡겨주면은 잘가. 크흑. 이쪽 방어전선이 활약하는 일은 없었다고 한다. 바라바라바라빠빠빠빠빠빠빠빠. 그런 요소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차네 피.
연구 완료. 똑같아, 똑같아.
요러면 끝.
웃겨 죽겠네 이거. <laughs> 그나저나 빨리.
돌연변이가 아니었다 이거야. 이것이 무리군주다. 솔직히 자가라랑 같이 해가지고 돌연변이가 돌연변이 같지가 않았다. <laughs> 너무 편해가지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끝.